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제시카리예요. 나이는 32살이고 현재 미국에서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여러분께서 혹시 제시카의 세계 탐험이라는 프로그램을 들어보셨다면 제가 바로 그 프로그램의 진행자이자 프로듀서입니다. 저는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나고 자랐어요. 어릴 때부터 여행을 정말 좋아했는데 부모님과 함께 다양한 나라를 여행하면서 새로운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너무나 즐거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행과 저널리즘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대학에서는 저널리즘을 전공했습니다. 졸업 후에는 기자로 일하면서 많은 경험을 쌓았고 결국 지금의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어요. 사실 제 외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어릴 때는 지금과 달리 많이 뚱뚱했어요. 운동을 좋아하지 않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체중이 많이 늘었죠. 제가 워낙 먹는 걸 좋아하기도 했고 스트레스를 먹는 것으로 풀다 보니 살이 많이 쪄 있었습니다. 그래도 어렸을 때는 굶으면 살이 잘 빠졌는데 성인이 되고 나이가 드니 굶어도 살이 빠지지 않더라고요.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살은 점점 불어났어요. 비만이 되어버린 저를 본 어머니는 혀를 차셨고 그리고는 산에 가자고 하셨어요. 저는 등산을 비롯한 여러 운동을 섭렵하신 어머니의 성화를 이길 자신이 없었고 어머니에게 질질 끌려 산에 갔어요. 저희가 살던 도시에서 상당히 멀리 떨어진 그랜드 캐니언 국립공원에 가느라고 차로 몇 시간 이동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랜드 캐니언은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관광 명소죠. 아름다운 걸 알지만 움직이고 땀 흘릴 생각을 하니 귀찮기만 했습니다. 어머니는 제 손목을 꽉 붙잡고 저를 잡아당겼어요. 어쩔 수 없이 어머니의 뒤를 따라 걷고 또 걸었죠. 그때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땀이 비 내리듯 흘러서 물을 얼마나 마셨는지 몰라요. 그래서 화장실도 자주 가고 싶었고 여러모로 불쾌했어요. 그렇게 힘들게 산을 타고 또 타서 마침내 목적지까지 다다를 수 있었는데요. 그 자리에서 본 경관은 확실히 엄청났습니다. 그동안 TV에서 많이 봤지만 실제로 보는 건 차원이 다른 감상을 안겨주더군요. 저는 크게 감명을 받아 한동안 멍하니 경치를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왜 그렇게나 등산을 좋아하는지 단박에 이해해버린 순간이었죠. 그렇게 저는 자연스럽게 등산 애호가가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씩 등산을 다니니 살은 자연스럽게 빠졌고 살이 빠진 자리에 근육이 붙었죠. 근육이 무거울 줄 알았는데 막상 붙으니 몸이 더 가볍더라고요. 근육이 있어야 몸을 컨트롤할 수 있다던 어머니의 말이 진짜였던 거죠.
2년 만에 몸에 살이 쫙 빠졌고 덕분에 물렁하던 몸이 아주 딱딱해졌습니다. 건강미가 넘쳤어요. 저는 그런 제 모습이 만족스러웠고 등산이라는 활동을 더 좋아하게 됐습니다. 그 후로 산에 오르면서 등산의 매력에 완전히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미국 내의 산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명산을 다니기 시작했죠. 유럽의 알프스, 아시아의 히말라야, 남미의 안데스 산맥까지 새로운 산을 오를 때마다 자연의 경이로움과 도전의 즐거움을 느꼈어요. 나라마다 산이 가지는 특유한 분위기도 있고 자연 경관을 감상하기 더없이 좋더라고요. 그러던 제가 한국의 산에도 다녀왔는데 그때의 기억은 지금까지 등산하면서 느꼈던 감정과는 전혀 다른 새로움이었습니다. 저는 작년에 일 때문에 한국에 다녀왔거든요. 정확히는 저희 프로그램 촬영 때문이에요. 요즘 한류가 대세다 보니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를 시청자들에게 소개하고 싶었거든요. 이번 촬영에서는 한국의 다양한 명소를 방문하고 그곳의 역사와 문화를 탐방하며 현지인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생생한 이야기를 전하고자 했어요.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등산 애호가이다 보니 한국의 유명한 산에는 뭐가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한라산, 설악산, 지리산, 덕유산. 한국은 참 땅덩어리가 작은 나라인데도 그렇게 산이 많더군요. 좀 더 찾아보니 한국은 이름 없는 산까지 합하면 거의 나라 전체가 산인 수준으로 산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한국에 온 김에 등산도 하고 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산을 등반할까 고민한 끝에 웅장하다는 설악산을 선택했습니다. 한국인 분들은 잘 아는 산이죠. 제가 등산을 많이 다녔던 아프리카나 남미 국가 또는 북미 쪽 하이킹은 사실 오지인 곳도 많고 길을 잃거나 조난을 당하면 곧바로 생명을 잃을 수 있는 곳들이었기 때문에 철저하게 GPS 같은 장비를 챙기고 다녔어요. 그리고 가방에 가벼운 비상식량도 기본으로 챙깁니다. 그런데 이번 설악산 등반은 좀 가볍게 생각했어요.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았고 오랜 시간 하이킹 할 것이 아니라 옷차림은 평소와 다르게 다소 가볍게 입고 가방에도 꼭 필요한 간식 한두 개만 넣었습니다. 원래 조난을 당할 것을 대비해서 여분의 옷가지와 며칠간 견딜 수 있을 만큼의 음식을 챙겼다면 이번 설악산 산행은 편안하게 가기로 한 거죠. 왜냐하면 설악산은 높이도 적당했지만 한국의 안전 수준이 높아 한국의 산은 하이킹하기에 너무나 좋은 환경을 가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길을 잃더라도 다시 길을 찾는 것이 어렵지 않고 설악산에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 심리적으로 굉장한 안정감을 받았던 것 같아요. 설악산에 등반하는 날엔 새벽 일찍 숙소에서 나와 도착했는데 이미 주차장은 많이 차 있었습니다. 동남아 계열 외국인들도 설악산 관광을 많이 오더라고요. 왜 굳이 겨울에 오나 싶었는데 생각해보니 그들은 겨울을 경험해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저는 가장 일반적인 대청봉 코스를 선택했고 천천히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거의 정상까지 길이 이어져 있어서 생각보다 쉽게 정상에 도달했습니다. 정상에서 바라본 설악산은 아기자기하지만 웅장한 느낌이었어요. 한국의 산은 따뜻한 어머니의 품 같다고나 할까요? 새벽부터 설악산에 올라와 맑은 공기를 마시니 상쾌하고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어요. 정상에서 잠시 쉬고 멋진 경치도 감상하고 하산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일찍부터 등반을 시작했기 때문에 시간도 여유롭고 등산객이 많아서 등산길이 아니라 산을 횡단해서 내려가는 것을 택했습니다. 네, 물론 이런 행동이 위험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에 여러 나라의 다양한 지형과 기후를 겪어보았기 때문에 자만하게 되었죠. 그렇게 거친 자연을 헤집고 천천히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산이 굉장히 넓었고 고개를 넘으면 또 다른 고개가 나오고 그러다 계곡이 나와서 계곡을 따라갔는데 갑자기 계곡이 끊기고 또 다른 봉우리가 나오는 거였어요. 저는 아차 싶었습니다. 출구를 찾지 못하는 미로 같았죠. 당황스러움을 감추며 원래의 등산로로 되돌아가려고 했지만 이미 많이 내려온 터라 어디서부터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게다가 새벽 일찍 서두르는 바람에 매번 빠뜨리지 않고 챙겼던 GPS도 그날은 숙소에 두고 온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조금 당황하긴 했지만 산에 올랐던 방향을 떠올리면서 다시 차근차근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자신감을 가지고 발을 내딛었지만 산을 내려가면 갈수록 어두운 산속으로 더 들어가는 기분이었고 앞이 잘 보이지 않기 시작했죠. 그리고 겨울치고 온화했던 날씨가 점점 추워지더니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할 만큼 추워졌습니다. 손이 벌벌 떨리고 이렇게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밀려왔습니다. 상대적으로 가벼운 옷차림이 완전히 후회되는 순간이었죠. 비상식량은 있었지만 추운 날씨에 하루를 못 버틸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결국 이렇게 죽는 것인가 생각했습니다. 공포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러다가 저쪽에서 갑자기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저는 극악의 공포심에 휩싸였습니다.
혹시나 늑대라도 만나는 것은 아닐까? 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생겼어요. 게다가 나뭇가지를 헤치며 저에게 어슬렁어슬렁 다가오는 것 같았죠. 저는 얼른 나무 뒤로 몸을 숨겼어요. 그런데 제게 다가오던 정체불명의 움직임이 멈춰지더니 이내 제 팔을 갑자기 움켜쥐는 것이었어요. 저는 심장이 내려앉는 줄 알았습니다. 늑대가 내 존재를 알아차렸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 순간 저는 내 생은 여기가 끝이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눈을 질끈 감고 있는데 몇 초가 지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뒤를 보니 제 팔을 움켜쥔 것은 늑대가 아닌 어느 남성이었어요. 남자는 검은 옷에 매서운 눈빛을 가진 한국 남자였습니다. 늑대와 이 한국 남자 중 누구를 더 무서워해야 할지 고민이 될 정도로요. 어두컴컴한 산속에서 만난 한국 남자도 무섭긴 마찬가지더라고요. 이미 겁을 먹은 상태라 이 남자에게 도와달라고 해야 하는지 아니면 모르는 척 가만히 있어야 하는 걸까? 남자가 나쁜 마음을 먹고 나를 해치면 어떡하지? 그렇다고 내가 여기 밤새 있어도 위험한 건 똑같은데 라며 오만 가지 생각이 드는 순간 남자는 아주 부드러운 목소리로 도움이 필요한 거냐고 제게 묻더라고요. 왜 그랬는지 저는 그 도움을 거절하고 말았어요. 그러자 당황한 듯한 남자는 무심하게 어딘가로 사라졌어요. 그의 뒷모습이 보일락말락할 때쯤 저는 조심조심 그의 뒤를 따라가면 왠지 등산로를 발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를 따라가기로 결심했죠. 물론 들키지 않게 말입니다. 그가 나뭇가지를 헤칠 때마다 부스럭 소리가 많이 났어요. 저는 소리가 크면 클수록 재빨리 그가 있는 방향으로 후다닥 갔습니다. 하도 조심히 뒤따라 가다 보니 그와의 간격이 점점 넓어져 버렸거든요. 그가 코너를 돌면 그때 또 후다닥 내려가면서 거리를 유지했어요. 열심히 따라가고 있었는데도 간격이 너무 벌어져서 그런 걸까요? 갈림길이 나왔는데 도저히 어느 길로 갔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흙길이었다면 발자국이라도 볼 텐데 돌을 밟고 지나가는 곳인데다. 점점 어둡다 보니 그가 지나간 흔적을 찾을 수 없었어요. 날은 더욱 추워졌고 배도 고프지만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가 멀리 가지는 않았을 텐데 저는 갈림길에서 어찌할 줄을 모르고 있었어요. 그때 제 머릿속에 안 되겠다, 도움을 요청하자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들릴 수 있을 정도로 크게 소리쳤어요. 산은 정말 적막했습니다.
메아리가 되돌아오는데 산속에 홀로 남겨진 기분이었어요. 저는 Help me를 10번은 넘게 외쳤던 것 같아요. 제발 남성이 저를 저버리지 않길 바라면서요. 지금 생각하면 저도 참 간사합니다. 무서워서 접근 못했다가 더 상황이 심각해지니 나 찾으러 오라고 소리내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때 오른쪽 갈림길 끝에서 다시 어스름한 남성의 모습이 나타나는 게 아니겠어요? 또 무서워져서 도망갈까 고민했어요. 하지만 이미 늦어버렸죠. 남성과 눈이 마주치고 말았거든요. 그 남자는 저를 한참을 쳐다보더니 제가 내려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제 목소리를 듣고도 저한테 가까이 오지는 않고 제가 걷는다는 것을 보고는 다시 갈 길을 가더라고요. 우리 둘은 서로 거리를 두고 멀뚱멀뚱 서 있었죠. 그 남성도 저를 경계하는 눈치였어요. 그러고는 아래쪽 방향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따라오라는 시늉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의 배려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그와의 간격을 두며 계속 따라갔습니다. 30분쯤 정신없이 따라갔더니 드디어 나무의 번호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등산로가 다시 나왔던 거죠. 하지만 너무 어두워져서 사람은 여전히 없었고 그 남자는 가방에서 손전등을 꺼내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똑같이 손전등을 꺼내서 남자 뒷모습 쪽으로 길을 비추어 따라갔어요. 그리고 한참을 내려가니 드디어 불빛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마을의 불빛들을 보는 순간 다리가 풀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느 정도 내려가니 남성은 뒤로 돌아보며 저한테 말하더군요. 미안했다고요. 길을 잃은 것 같아 도움을 주려고 제게 다가간 거였는데 너무나 소스라치게 놀라는 모습을 보고 더 다가갔다간 혹시라도 제가 험한 길로 도망을 치다가 더 큰 사고를 당할 것만 같아서 그냥 내버려 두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자신을 따라올 수 있도록 아주 천천히 걸었다고 하더라고요. 남자의 말에 저도 너무 미안해지더라고요. 저를 도와주려고 했던 건데 제가 너무 겁을 먹은 탓에 예민하게 굴었던 거죠. 민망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눈치 없는 저의 배꼽시계가 설악산 전체에 크게 울려 퍼지는 거 아니겠어요? 남자도 그 소리를 들었는지 등산로도 아닌 곳을 힘들게 내려오셨을 텐데 배고프시겠다며 함께 밥이나 먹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한국 남자와 함께 근처 두부 요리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밖에서 떨었던지 따뜻한 국물을 보니 눈물이 살짝 나더라고요. 그런데 그 남자도 많이 추웠었나 봅니다.
허겁지겁 하얀 순두부에 간장을 붓더니 후루룩 먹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기를 적당히 채우고 나니 이제야 사람답게 대화할 수 있겠다 싶어서 그의 얼굴을 보았는데 어두웠을 땐 늑대보다 더 무섭게 느껴졌던 그 남자를 밝은 조명 아래에서 보니 웬걸 왜 제가 늑대보다 더 무서운 남자라고 생각했는지 제 자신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눈썹이 진해서 인상이 강해 보였지만 잘생겼더라고요. 저는 그에게 왜 등산로 밖 산속에 있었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자는 자신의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의 이름은 현우라고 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자연을 사랑했고 고향이 강원도 속초 근처라서 어릴 때부터 부모님과 설악산을 자주 오르곤 했대요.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시고 부모님과 그때의 추억이 너무 소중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설악산을 찾곤 했대요. 그리고 그는 사진작가로 일하고 있는데 최근에 자연을 테마로 한 사진 전시회를 준비하고 있어서 평소에 잘 알려지지 않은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에서 사진을 찍고 싶었다고 해요. 설악산에도 관광객이 많이 찾지 않는 숨겨진 아름다운 장소들이 많았는데 며칠 전 그는 인터넷에서 우연히 아주 오래된 설악산 지도 하나를 발견했고 그 지도에는 지금은 사라진 옛 등산로와 숨겨진 폭포, 그리고 드물게만 볼 수 있는 야생화 군락지들이 표시되어 있었다고 했어요. 그는 그 지도를 보고 새로운 사진 촬영 장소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흥분했고 그 지도를 따라 모험을 떠난 것이었던 거죠. 처음엔 잘 알려진 등산로를 따라갔지만 점점 지도에 표시된 옛길을 따라가면서 사람들의 흔적이 사라지기 시작했대요. 몇 시간을 걷다 보니 자연의 소리 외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깊은 산속에 들어오게 된 것이고 그곳에서 마침내 그가 원하던 장소를 발견했다고 했어요. 그곳은 한적하고 아름다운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순수한 자연의 모습 그대로였고 그는 그곳에서 몇 시간 동안 사진을 찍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산속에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새 해가 지고 있어서 내려가려던 참에 길을 잃은 저를 발견한 것이라고 말했어요. 등산로가 아닌 곳에 낯선 여성을 보니 분명 길을 잃었을 거라고 생각해서 덜컥 말을 걸었는데 자신을 보던 저의 눈빛이 너무 두려워 보여서 더 이상 말을 걸 수 없었다는 거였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저는 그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오해해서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요. 그렇게 저는 한겨울 설악산에서 해프닝을 겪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그날 이후 친구가 되었고 지금도 종종 연락하며 지내고 있어요. 인생은 때로 예기치 않은 만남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조만간 설악산 친구를 만나러 한국에 가요.
이번엔 그 친구와 지리산에 함께 놀러 가기로 했답니다. 지나고 보니 설악산에서의 해프닝도 좋은 추억으로 남았는데 지리산에서의 시간을 기대하고 있어요. 다른 나라의 명산과 비교해도 한국의 산은 결코 뒤지지 않아요. 한국의 산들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도 한국의 산들을 자주 오를 것 같아요. 한국에서의 등산은 저에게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되었고 앞으로도 한국의 아름다운 산들을 더 많이 탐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미국 여성의 사연 재밌게 들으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 감명 깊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